안녕하세요. 아무튼 10월 6일 방송 시간이다. 요새 갑자기 올라가 내가 너무 저녁에 특히 저녁에 추워서 꼴을 시켜요. 이래서 감기 조심하시고 특히 물 많이 드시는 게 좋아요. 저번 주는 너무 싫고 이번 주도 오늘 오래 하겠습니다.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오늘 전해드릴게요. 이거 잠깐만요.
문 정부 첫 국감, 장애인 이슈 적폐 청산. 장애인계 울린 무책임 행정 불통 도마위. 약, 복지공약 현실화 우려 야당과 소통. 12일 국회에서 열린 문재인 정부 첫 보건복지부 국정감사 속 장애인 관련 이슈는 가뭄에 콩 나듯 뛰었지만 진보하진 않았다. 최근 사회적으로 논란이 됐던 강서구 특수학교, 지자체 사회보장사업 유사 중복 정비가 도마 위에 오르며 전 정부의 적폐청산에 합승한 것. 먼저 이날 첫 장애 이슈 스타트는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의원이 끊었다. 최근까지도 사회적으로 논란이 됐던 강서구 특수학교 문제가 교육부 국정감사가 아닌 복지부 국정감사 도마 위에 올랐다. 복지부 공무원의 근무 태만에 대한 설명을 이어가던 중에 특수학교가 언급된 것. 남 의원은 서울시교육청이 2013년 서울 강서구 공진초 부지의 특수학교 설립 계획을 세웠다는 내용을 설명하며 이미 4년 전 확정됐음에도 돌연 복지부가 지난해 예산 2억 원을 확보해 이곳에 국립한방의료원 타당성 조사를 강행했다고 질타했다. 남 의원은 서울시교육청이 거세게 항의했음에도 보건산업진흥원에 의뢰해 타당성 조사를 강행했다며 복지부의 무책임한 행정, 근무 태만이 원인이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 국민과 장애인 부모에게 엄청난 실망을 주고 연구용역비도 낭비했지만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며 진상조사해 담당자 징계와 연구용역 강제의 구상권 발동을 검토해야 한다고 꼬집었다. 이에 복지부 박능후 장관이 연구용역은 국회에서 요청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답하자 다시 남 의원은 국회에서 요청했다 하더라도 특수학교 설립이 확정된 곳이 아니냐? 조직 문화 개선을 위해 힘써라고 덧붙였다. 더불어민주당 권미혁 의원과 양승조 위원장은 박근혜 정부 적폐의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인 지자체 사회보장사업 유사중복 정비를 들며 각각 여성장애인 출산비, 활동지원 승운의 시간 보장 중단을 꼬집었다. 먼저 권 의원은 여성장애인 평균 분만비는 153만 원이지만 복지부 지원 출산지원금 100만 원으로는 출산에 소요되는 비용을 모두 충당하기 어렵다고 언급했다. 권 의원은 일부 지자체에서는 출산지원금으로 최대 300만 원까지 지원하고 있었는데 유사 중복 사업에 포함되면서 비지역 3,700만 원을 포함해 10개 지자체에서 총 9,300만 원의 예산이 삭감 또는 감액됐다며 심각한 저출산 상황에서 여성장애인들의 출산을 지원하는 사업마저도 중단시켰다고 지적했다.
양승조 보건복지위원장 또한 박근혜 정부의 유사중복 사업으로 장애인 활동 지원 스문의 시간을 보장받지 못했다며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인 스문의 시간 보장을 위해 지자체의 추가 지원을 막지 말라고 돌직구를 던지기도 했다. 한편 이날 야당에서는 집권 초기 쏟아낸 문재인 대통령 복지공약 실현에 심각한 우려가 이어졌다. 자유한국당 윤종필 의원은 급하게 먹는 밥은 항상 체하는 법이다. 충분한 검토 없이 복지 지원을 서두르고 있다며 부양의무자 기준 단계적 폐지를 언급했다. 윤 의원은 부양의무자 기준 단계적 폐지는 효의식을 흔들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신중히 추진해야 한다. 복지 예산인 5년의 단기 계획이 아니다라며 충분히 고려해서 단계적으로 확대해야 한다며 박능후 장관의 의견을 물었다. 이에 박 장관이 동의한다고 하자 급속한 노령화, 저출산 문제로 인한 인구 변화를 고려하지 않은 복지 증대는 재앙이 올 수 있다. 문재인 정권은 5년 안에 하겠다는 과욕을 버리고 장기적 플랜을 가져야 한다고 말했다. 국민의당 김광수 의원 또한 5년간 장애인연금 지자체 재정이 1조 7023억 등이 소요된다는 점을 지적하며 문재인 대통령의 5대 복지공약이 제대로 실현되기 위해서는 열악한 지방재정에 대한 명확한 대책이 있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 같은 야당의 우려 목소리에 여당 의원인 기동민 의원은 전임 정부에서는 건설 등의 정책이 집중됐다면 문재인 정부는 사람에게 투자했다. 건강 생명 안전을 국가가 책임지겠다는 복지국가로 출발하는 강력한 첫걸음을 뗐다며 현 정부의 정책을 높이 평가했다. 다만 기 의원은 야당에서 가야 할 길이 많다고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 복지부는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부분인 재정 추계 등에 대해 야당에게 정확한 답변과 투명하게 공개해야 한다며 반대보다 무서운 것은 국민들의 기대다. 기대를 충족시키기 못하면 절망으로 바뀔 것이라며 야당과 소통해야 함을 조언했다. 다음 뉴스. 문재인표 장애인 정책 체감 장애계 반발. 도망갔던 장관 조문 vs 사랑으로 함께해요. 공공일자리 1번지 만개, 예산, 정치 참여 집중 추진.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지 5개월, 장애계 체감도가 반반으로 갈렸다. 장애인 운동계 대부라 불리는 전국장애인차별철폐연대 박경섭 상임대표가 정부의 소통은 사랑스럽다며 너스레를 떤 반면 사람사람양천장애인자립생활센터 이상호 소장은 사랑으로 함께하라며 온정주의 비판 발언으로 투닥대며 주목을 끌었다.
한국장애인단체 총연맹과 한국장애인단체 총연합회는 13일 서울 여의도 이룸센터에서 장애인 아고라를 개최, 문재인 정부의 장애인 정책에 대한 장애계의 다양한 의견을 나눴다. 지난 5월 출범한 문재인 정부는 복지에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등 과거 정부와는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다. 특히 7월에는 국정운영 5개년 계획, 100대 국정과제를 발표하며 최저임금 인상, 아동수당 전격 도입, 공공부문 일자리 81번지만 개 창출 등 복지정책을 쏟아내기도 했다. 도망갔던 장관 조문 vs 사랑으로 함께 해요 등호 먼저 장애계 체감도는 연락에 도망갔던 복지부 장관이 조문을 왔다. 작은 단체에 관심을 줬다는 기대감과 사랑으로 함께 해요 수준, 립서비스라는 비판으로 갈렸다. 한국여성장애인연합 강경희 상임대표는 이룸센터에 문재인 대통령의 카드가 왔다는 것이 놀랐다. 작은 단체에도 관심을 주려나 하는 것이 아니냐며 달라진 정권의 태도에 기대감을 드러냈다. 장애계 투쟁의 대표적인 전국장애인차별철폐연대, 이하 전장연, 박경석 상임대표도 한결 부드러워졌다. 박 상임대표는 장애 등급제 부양의무제 폐지를 위해 문형표 전 복지부 장관을 연락에 따라다녔는데 연락에 도망갔다. 그런데 정권이 바뀌니 농성 1840일 만에 박능후 장관이 와서 조문도 하고 잘못된 제도 때문에 죽어간 장애인에게 위로와 조문을 한다고 발언했다며 소통의 문제에서는 많이 변했다고 말했다. 이어 박 상임대표는 국토교통부 장관 또한 투쟁 현장에 방문해 저상버스 의무화 등을 위한 위원회 구성을 약속했다. 장관이 방문한 것은 처음이라며 기대감과 허상일지는 몰라도 체감이 생길락 말락한다. 소통 방식만큼은 사랑스럽다고 너스레를 떨었다. 반면 사람사람양천장애인자립생활센터 이상호 소장은 문재인 정부가 대하는 장애인 정책은 사랑으로 함께해요 수준이라고 기대가 없다고 딱 잘라 말했다. 이 소장은 강서구 특수학교 문제를 두고 국회에서 촉구 결의안을 냈는데 국회의원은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사람이다. 대체 누구에게 해결하라고 촉구하라고 하는 것이냐며 정권이 바뀌었다고 별로 기대가 안 된다. 그저 사랑으로 함께해요 블랙 코미디가 딱이라고 강조했다. 한국장애인단체 총연합회 이용섭 정책실장도 장애인 정책에 대해서 기존의 장애계에서 요구했던 것을 받아서 하는 립서비스 정도다. 앞으로 두고 봐야 한다고 의견을 보탰다. 한국농아인협회 권홍수 이사는 문재인 정부 출범 100일을 맞아 청와대에서 보고회가 있었다. 이곳에 한국 수어를 사용하는 농인이 초대됐지만 공식 수화통역을 제공하지 않았다며 기본적인 부분조차도 간과한 정부의 인식이 어느 정도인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다고 지적했다.
문 정부 집중할 장애인 정책 산적 등호 앞으로 문재인 정부가 집중해야 할 장애인 정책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이 쏟아졌다. 전장연 박경섭 상임대표는 문재인 정부가 대표적으로 내놓은 공공일자리 81번지만 개 확보 중 중증장애인에게 1만 개 내놓으라고 싸울 필요가 있다고 피력했다. 박 상임대표는 장애인 실업률을 낼 때 경제활동 인구를 중심으로 하는데 비장애인은 64%인 반면 장애인은 30% 정도다. 나머지가 비경제활동 인구라는 것인데 이는 기생적 소비계층이고 폐기물이다. 결국 시설로 간다고 말했다. 이어 박 상임대표는 장애인 고용촉진법 관련 의무고용은 경증장애인으로만 세팅돼 있다. 공무원이 몇 명 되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며 중증장애인 동료 상담, 편의시설 고치는 것만큼 공공의 일이 어디 있냐? 1만 개 내놔라고 싸워야 한다고 강조했다. 한국장애학회 조한진 학회장은 특수교사 확대를 벗어난 다양한 장애인 교육 정책이 추진돼야 함을 강조했다. 조 학회장은 장애인 교육하면 왜 자꾸 특수교사 확대만 나오느냐? 장애인 교육 현안이 많은데 문재인 정부 100대 과제 중에 특수교사 확대만 들어있다. 특수교사 확대만 집중하는 것이 안타깝다. 그것이 전부는 아니다라며 장애대학생 등에 대한 수업 편의 등 고등학교 넘어서까지의 구체적인 정책이 추진돼야 한다고 의견을 냈다. 한국장애인단체 총연맹 김동범 사무총장은 내년 장애인 복지 예산 확보가 시급하다고 말했다. 김 사무총장은 내년 장애인 복지 예산이 얼마나 늘려질지가 문 정부를 평가할 수 있는 바로미터가 되지 않을까 한다. 일자리 관련해서는 조 단위가 별거 아닌 것처럼 나오는데 당장 내년 시행될 장애인 건강법은 150억 원의 예산에서 최종 9억 원으로 줄여진 것이 첫 실망이다. 복지 예산이 얼마나 늘릴지가 문재인 정부가 장애인에게 친화적인 정부인지 판단할 수 있는 바로미터가 되지 않을까 한다고 의견을 냈다. 사랑사랑양천센터 이상호 소장은 복지부가 아무리 장애인 정책과 예산을 다 수용한다고 해도 기획재정부를 작동하지 않으면 지금 하는 이야기들은 소용이 없다. 장애운동과 더불어서 우리 내부의 코어도 있어야 한다며 현재 국감 이틀째 됐지만 국회의원들은 장애인 관련 부분은 아는 척하는 용어 수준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꼬집었다. 이어 이 소장은 기재부를 작동시키기 위해선 다음 국회에 무조건 비례의 장애인 당사자가 들어가야 한다며 1인분 갖고 싸울 게 아니라 한국사회 장애인 10% 있으니까 30명 저라는 수준으로 나가야 한다. 기재부를 움직이지 않으면 냉정히 아무것도 안 된다고 강조했다. 다음 뉴스. 장애인 문학 가치 평가 소대평론 창간.
예술인협회, 솟대문학 재평가 김대원 시인 조명 등. 한국장애예술인협회가 우리나라 최초자 유일한 장애인 문학지 솟대문학을 폐간한 지 2년 만에 장애인 문학의 가치를 평가하는 솟대평론을 창간했다고 16일 밝혔다. 협회는 지난해 3월 솟대문학이 문학적 가치가 풍부하다며 미국 명문대학인 스탠포드 대학교 도서관에서 장애인 문학을 연구하기 위해 솟대문학 1 물결표 사인 100호를 구입한 것에 용기를 얻어 솟대평론을 창간하게 됐다. 솟대평론 창간호는 장애인 문학 평론의 시작을 알리는 의미로 장애인 문학을 총정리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 장애인 문학에 대한 정의와 장애인 문학에 나갈 방향을 제시하고 한국 문학과 세계 문학에 나타난 장애인 문학을 살펴보았으며 시, 소설, 영상문화 분야에서의 장애인 문학 작품론을 실었다. 또한 장애인 문학을 대변하는 솟대문학 25년을 재평가하는 솟대문학 평론 코너가 장애인 문학 평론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고 2017년 부산솟대문학상 수상자인 김대원 시인의 문학 세계를 깊이 있게 조명했다. 솟대평론에는 경희대학교 교수이고 한국문학평론가협회 회장인 김종회 박사를 비롯한 문학평론가와 작가 17명이 참여했다. 방귀희 발행인은 솟대문학이 폐간된 것은 예술계의 지원을 제한하는 블랙리스트 때문이라는 사실이 밝혀져 경악을 금치 못했었는데 이제 그 충격에서 벗어나 더 발전된 장애인 문학을 보여줄 것이라며 솟대평론을 통해 장애인 문학이 하류 문학이 아니라 독특한 경험문학으로 인간 존재론에 대한 고백임을 보여주겠다고 말했다.
네. 네, 오늘 정말 여기까지. 오늘 날씨가 오, 기온은 내가 날씨는 맑아요.
가끔 하늘 보고 있으면 하늘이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우리 생일에서 집에만 있고 일만 하지 말고 부정하지 말고 가끔은 나가서 산책하고 소풍 할 수가 있으면 기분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다. 날씨가 너무 좋다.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자주 나가서는 그렇다고요. 어쨌든 오늘 중요한 걸 여기까지. 다음에도 보다 이거 보다 알았어요. 다음 아직까지 안녕히 계세요.
정부 첫 국감, 장애인 이슈 적폐 청산. 장애인계 울린 무책임 행정 불통 도마위. 약, 복지공약 현실화 우려 야당과 소통.
난, 뭐, 음, 음.